자, 봅시다. <clears throat> 일단 첫 번째. 자, 지금 집합 A가 원소가 절대값이 이 이상 구 이하인 정수니까, 자, A 집합의 원소는 마이너스 구부터 네, 마이너스 이까지 정수, 그지? 그 다음에 이부터 구까지. 자, 이렇게 원소가 몇 개니? 네, 열여섯 개가 있고요. 자, B 집합은요, A 집합에 속한 원소의 절대값이야, 그지? 자, 그러면 B 집합은 원소가 이부터 구까지겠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C는요, A의 원소고요. 다시 C는 여기에 속한 애고, 그치? 그 다음 D는 여기에 속한 애야. 그럼 그때 X에 대한 방정식 X의 D제곱은 X의 D제곱은 자, C에 자, 뭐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랬냐면, 자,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랬대. 자, 실근이 존재하지 않을 때 C 더하기 D의 최대값입니다. 자, 그러면 C도 제일로 크고 D도 제일로 크면 되겠지. 자, 그럼 좀만 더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X의 n제곱은 A라는 방정식의 실근이라는 건, 그러니까 얘는 결국에 이거지. 우리, 우리가 알고 있던 개념으로 치면은 우리 요 얘기했잖아. X의 n제곱은 A라는 이 방정식의 이 방정식의 근 중에서, 그치? 실근인 것. 얘를 만족한 x 중에 실수인 것. 자, 이거에 대한 얘기했잖아. 자, 그러면 얘는 누구랑 누구의 교점이죠? y는 x의 n제곱과 y는 a의 교점이었잖아. 그럼 이때 우리가 자, 교점이 없는 경우를 생각해 보자는 얘기지. 자, 다시 실근이 없는 거니까, 자, 이 방정식에, 그러니까 이 상황으로 봤을 때, 자, 교점이 생기지 않는 것. 자, 교점이 없다란 얘기는요. 네, 일단 n이 홀수일 땐 무조건 교점이 생겼으니, 그치? 교점이 없기 위해서는 자, 여기 D자리가 무슨 수여야 되고요? 자, 짝수여야 되고요. 그러면서 교점이 생기지 않으려면 C가 네, 영보다 작아야지 교점이 없겠지. 그럼 이제 C 더하기 D가 제일로 크려면, 자, D는 얘네 여기에 속한 애 중에 가장 큰 짝수, 그치? 그러니까 D는 팔일 때가 가장 클 거고, C는 네, 음수잖아. 음수 중에 제일 큰 거 찾아야겠죠? 네, 음수 중에 제일 큰 게 누구죠? 마이너스 이죠. 그러니까 네, 이 더하기 D가 최대값이 되겠지. 자, 일단 뭐 그냥 자, 여기서 혹시 이걸 못 풀었다면, 자, 요 개념 정확히 정리해 놓을 거. 자, 특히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실수인 것 볼 때, 자, 첫 번째로 니네가 봐야 되는 건 n이 홀수인지 짝수인지, 그치? n이 홀수인지 짝수인지.
그 다음 두 번째, n이 짝수일 때는 n이 짝수일 땐 누구의 부호? A의 부호까지 체크하는 거. 자, 그래서 그냥 되게 무난한 문제죠.